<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방 빼기 하루 전이에요. 금요일. 오늘은 짐 정리를 하고 내일은 운반, 방을 완전히 빼요. <laughs> 음, 이 년 반 동안 살았는데 어떻게 보면 그냥 집이잖아요. 그냥 자취방. 그냥 집이기는 한데 저는 여기서 쌓은 추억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 소중한 공간이 없어지는 느낌이라서 허전하기도 하고 섭섭하다? 씁쓸하다? 말로 <laughs> 표현을 못하겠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왜 카메라를 켰냐면요. 이 년 반 동안 자취를 하는 동안, 그리 짧은 기간도 아니죠? 제가 정말 정말 많이 썼던 아이템, 맨날 맨날 썼던 거, 없으면 안 되는 저의 삶의 질을 상승시켜준 그런 아이템들 소개해드리려고요. 이 집에서 찍는 것도 마지막이니까 좀 옮겨 다니면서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 배경도 이제 끝이에요. <laughs> 짜잔! 첫 번째는 이 원형 카페트예요. 카페트는 이번에 자취하면서 처음 사봤는데 종종 여기서 접이식 테이블을 놓고 작업을 하거든요. 와, 진짜 아늑해요. 이 방 자체도 되게 저만의 공간이지만 이 카페트 위에 딱 앉아있으면 더 아늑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짜잔! 담요. 아, 담요는 솔직히 너무 기본적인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제품이 마음에 들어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한쪽은 부드러운 극세사, 반대쪽은 양털로 되어 있는 담요예요. 안에 이렇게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안에 공간이 있어서 그런지 뭔가 다른 담요들보다 더 도톰하고 포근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진짜 따뜻해요. 담요로 쓰기도 좋은데 이게 큰 사이즈도 있어서 이불로 쓰기에도 좋을 정도예요. 이거는 자취방에다가 놨을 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본가에도 사놨거든요. 무엇보다 좋은 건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렇게 도톰하고 따뜻한데 이런 퀄리티 대비 되게 저렴했어요. 이번에는 청소용품인데 테이프 클리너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기본템이긴 한데 이 제품이 좋아서, 그리고 혹시나 안 쓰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카페트 청소할 때 쓰려고 산 건데 짱이에요, 진짜. 아니, 카페트가 깨끗해 보여도 요거를 몇 번 밀면은 막 <laughs> 다 나와요. 와, 진짜 이게 없었으면 나는 완전 먼지 위에서 살았겠다. 먼지? 카페트뿐만 아니라 머리 말리고 나서 바닥 청소할 때도 좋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일단 디자인이 예뻐요. 접착력도 되게 적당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끝에 보면은 뜯는 곳이 있어서 잡고 뜯으면 되는데 진짜 잘 뜯겨요. 제가 써본 것 중에서 되게 안 뜯기는 것도 있었어요. 다음은 요거예요, 요거.
다이소에 파는 뭐였지? 뭐 보관함. 이게 저는 스킨케어 제품을 담아놨는데 스킨케어 제품 같은 경우엔 얼굴에 바르는 거니까 손이 깨끗할 때 사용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보관하면 위에 먼지 되게 많이 앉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서 보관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고 열고 닫기도 쉬워요. 이번에는 주방으로 왔는데 진짜 귀엽죠? <laughs> 요건 플라스틱, 요거는 뭐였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엄마가 마트에서 사다 주셨고 전자레인지에도 사용 가능한 거예요. 여기다가 음식을 담아서 한 번에 설거지하면 너무 편해요. 옮길 때도 막 밥그릇 하나하나 옮길 필요 없이 그냥 여기다가 한 번에 넣고 이동하면 되잖아요. 이런 식판 구매하실 때 꿀팁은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한 제품인지. 그리고 뭐 꼭 식판이 아니더라도 저는 평소에도 그냥 이런 큰 그릇에 한꺼번에 담아 먹거든요. 설거지하기 너무 편해. 그리고 온폭한 밥그릇에 담았을 때보다 이런 납작하고 작은 식판에 담았을 때 나도 모르게 밥을 덜 먹게 돼서 약간 다이어트 효과까지. <laughs> 이번에는 욕실이에요. 안녕. 물 정수 필터예요. 여기 보시면 수도꼭지에도 필터가 있고요. 어, <laughs> 저는 좀 더러워서 보여드리기 부끄럽지만 어차피 내일 이거 뺄 거라서 버릴 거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상어예요. 너무 귀엽죠? 사실 뭐 이런 물 정수 필터는 물이 깨끗하면 없어도 돼요. 근데 여긴 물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거든요. 아니 자취 초반에 여기 머물 때마다 트러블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을 몰랐는데 동기가 추천해줬거든요. 그래서 끼워봤는데 아, 트러블이 안 나요. 단점은 주기적으로 갈아야 되고 돈이 들지만 장점, 내 피부 지킬 수 있다. 하이루. <laughs> 이거 뽁뽁이지? 우와, 박스 엄청 많다.
어, 저기 문 열어놨는데.
여기 <laughs> 뭐가 좋은 거야?
아, 됐어.
테이프랑 과자?
테이프 그런 거 됐어. 테이프, 물 그런 거지, 물.
<laughs> 과자.
물.
와, 결국 짜장면이네. 아니, 이사 처음 할 때는 제가 짜장면 먹고 싶어서 먹은 거거든요? 방 뺄 때는 다른 거 먹으려 했는데 다 닫아서 짜장면. 지금 방학이라서 연대가 없어요. 왜 이렇게 웃기지?
어, 엄마, 엄마.
뭔가 옹기종기 너무 웃겨. 이사 꿀팁. 점심 어디서 시켜 먹을지 생각해놓기. 여기 닫았으면 어디서 먹어? 이사가 집에서 집인데 그게 돈이 진짜 훨씬 많이 들고 십만 원은 더 들고. 이건 화물. 밖에서 밥.
길이가 안 줄어들어?
아우, 먼지.
먼지?
네.
먼지.
오라메디, 아니, 참 오라메디
<laughs> 그냥 박스에 안 들어갈라나? 좀 큰 거 없어?
안 들어가?
끈은 없냐, 끈?
빨 거라며 제가 끈이 어딨어.
끈 없는데? 와, 길다. 이걸로 줄넘기 해도 되겠다. 꿀팁! 끈이 없을 때 박스 테이프를 붙여서 하기. 오, 대박! 완전 good!
세월에 이게 무게라고 하는 거야, 이게 경험. 끈이 없을 적에는 박스가 딱 좋아! 이렇게 해서 갖다 실으면 돼.
아, 삼각대 그렇게 했구나, 뽁뽁이에.
그래, 내가, 내가.
오, Good.
이런 식으로 담았어요.
이거 딸 하나 그냥 끼우면 되잖아.
삼 단으로. 여기, 여기, 여기.
저거
그리고 여기 조금 공간 남거든요? 여기에는 슬랙스나 좀 찰랑찰랑한 재질, 구김이 잘 안 가는 거를 끼워 넣었어요. 여긴 겨울옷이라서 그냥 반반으로 해놨어요. 이런 셔츠 같은 거는 살짝 접어서 위에다가 높이 맞을 때까지 몇 단으로 접어가지고 아래다가 넣으면 너무 구겨지잖아요. 남는 공간에다가 그냥 가볍게 접어서 넣었어요. 이렇게. 좀 더 채웠어요.
봐봐, 야, 야.
조금 넣은 거야 이게?
나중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해갖고 하면은 이게 이 들어가면 이게, 이게 너무 조금 넣 이거 봐, 푹 들어가잖아.
헉! 아 그래? 아 그래? 아 근데
너무 조금 넣으면은 박스 위에 뭘 넣었을 때 박스가 다 찢어지고, 음, 그렇게 된다고.
어...
최대한 많이 이게 한참, 한참 들어가잖아.
아 이게 좀 꽉꽉 채워야 되는구나.
그렇지.
아우 너 이거 그리고 이걸 싸. 또 이거 와우 그릇이 너무 많아.
아 와!
아 그릇이 너무 많어.
아 너무 웃겨.
아우 위에다가 이런 거는 그릇 해서 취급주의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음 맞아 맞아.
그래야 알아.
깨질 것 같아서 너무 불안하다 그거는.
불안하게 뭐 깨진 그만인데.
어 너무해. 엄마가 꼬맸으면 그렇게 말 못하면서.
깨진 품 야 그릇이.
엄마는 깨지는 거 되게 좋아해. 그럼 새거 새로 바꿔서 쓰고 싶어서.
응.
<laughs>
깨지면 혼나야 되는데 어, 엄청 반가워해.
맞아. 맞아, 엄마 그릇 깨지면 별로 안 혼내. 좋아해 엄마.
가끔 칭찬받으니까 깨뜨리면은
<laughs> 맞아.
아끼는 거 깨면 혼나지.
짜잔.
무릎 아파.
뽁뽁이. <laughs> 아, 아빠 꾹꾹이 한다 갑자기. <laughs>
꾹꾹이라고.
어, 갑자기 잔다.
내가 어제 잠을 못 자갖고 그냥.
짜잔. Good. 이렇게 테이프 위에다가 먼지 써놨어요. 그러면 급한 것들 먼저 꺼낼 수 있고 주방용품은 주방에다 갖다 놓고 풀면 되잖아요. 이거 귀엽죠?
아니 그 가운데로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짧네.
그래 서랍이 안 열리게. 서랍만 안 열리면, 안 열리면 된다고. 그렇게. 청소도 저녁에 미리미리 다 해놔. 아니면 저 요가 매트랑 같이 해가.
다섯 개가 더 남으면 다섯 개 남았거든?
<laughs> 엄마 자는 거야? 아니 코트를 덮고 자는 거야. 베개랑 담요가 있는데 왜 그거를 다 베고 이거를 덮고 자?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여기 커튼 내일 빼야 되고 제가 쓸 짐만 남겨놨고요. 이만큼 남았어요. Good. 박스 진짜 많다. 오 대박. 거의 박스만 남겼어요. 건조대 이런 거 다 챙기고. <gasps> 미쳤다. 아 어떡해. <laughs> 너무 감사해요. 진짜 엄마 아빠 아니었으면 나 막 이틀 내내 싸도 못 살 듯. Thank you. 조심히 가세요. 아 어떡해. <laughs> 협탁도 하나 없는 이 바닥에. 와, 나 말하는 거 울려. 미치겠다. 아니 노래는 신나는 걸 틀어놨는데 아 너무 허전해. 지금 기분 너무 이상하고 좀 무서워요. 짜잔.
자, 동방예도 여러분, 제가 마슬렌에서 케밥 판다는 사실을 배민을 보고 알았어요. 방 빼기 하루 전에. <laughs> 배민에만 있더라고요. 노래 들으면서 밥을 먹고 있는데 이상해. 우리 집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휑해요. <laughs> 여기서 자야 되는데 오늘 진짜 기분이 너무 이상하네. 짜잔. 남은 짐들도 다 정리했어요. 하하. <laughs> 여기는 참 아직도 <laughs> 덩그러니. 침대도 패드랑 이불을 빼서 담요랑 베개밖에 없어요. 되게 텅텅. 피곤하긴 한데 그냥 자긴 또 아까워서 편집을 하고 있었고요. <laughs> 벌써 두 시예요. 이제 씻고 자야겠어요. 내일 진짜 이사니까. 안녕. 자취방에서의 마지막 아침이에요. 이 텅 빈 방도 이제 제법 적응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이제 짐 운반 도와주러 친구가 한 명 올 거예요. 이제 오늘 사용한 이불이라던가 짐들 박스에 다 넣어놓고 점심 먹고 이사 시작하려고요. 여기서 화장하는 것도 이제 마지막이에요. 막 아침에 삼 분 만에 수업들을 준비하고 그랬었는데 <laughs> 여기가 자연광이 정말 잘 들어와요. 화장할 때도 잘 보이고 여기서 이렇게 셀카 찍으면 진짜 셀카 맛집이거든요. 여기서 인생샷이 여러 장 건졌어요. 저는 정말 이 집에서 자연광이 주는 그런 행복함을 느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연광이 방 안을 환하게 비추는 것만으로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다른 집에 살더라도 꼭 자연광이 잘 들어오는지를 꼼꼼하게 살펴볼 것 같아요. 학교 가는 길. 아, 찾았다. 시청 좀 들어오니까 있어요. 안녕. 다신 안 오겠다. <laughs> 이제 처음 찾았는데. 날씨 너무 좋은데? 짠! 안성의 명물.
아, 명물.
<laughs> 마지막으로.
처음 보긴 하는데 명물이다.
아, 명물. 이, 이것도 이제 마지막이야. 짠! 오늘도 빠삐코. 모자 가차 해보겠습니다. 제가 모자를 여기 안에 들어있거든요? 모자 가차! 두구두구두구두구. 모자가 과연 나올까요? 제발 모자 당첨되게 해주세요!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경품 추첨한 줄 알겠다.
<laughs> 자, 박스 열었습니다.
말씀하시는 순간
모자가 하나도 없어요!
아, 맞습니다.
아, 와, 어떻게 모자가 하나도 없냐, 이 박스에? 자, 두 번째 박스 갑니다. 바로. 제발, 제발, 제발! 이야!
찾았어?
당첨!
딴따라다라단따. 오케이.
재밌네, 찍기가.
다행, 다행이다, 재밌다니.
이걸 이렇게.
<laughs> 너 적성에 맞나 봐. 다행이다, 재밌다니. 짠. 와, 정말 많다. 와, 초토화. 아, 진짜 여러분, 이렇게 집이 휑한데 이걸 채운 게 다 제 돈이었답니다. <laughs> 충격적. 그리고 여기는 기사님께서 등을 갈아주기 시도를 하고 계십니다.
저요?
네. <laughs> 어, 잘하는 것 같아 보여. 아, 끝. 어느덧 이 년 반 동안의 자취 생활을 마무리하게 됐어요. 첫 자취니까 낯선 공간들을 어떻게든 꾸며보고 싶었고, 예전부터 저만의 스튜디오를 꿈꿨던 저는 카메라로 어느 곳을 찍어도 만족스러울 스튜디오 같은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구석구석 신경 썼더니 어느새 제 색깔이 듬뿍 담긴 저만의 공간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침엔 화사하면서도 은은하게 제 방을 비추는 자연광에 기분 좋게 눈을 뜰 수 있었고, 그 자연광을 마음껏 즐기며 아침을 먹으면 그것만으로 그날의 시작은 정말 가볍고 좋았어요. 가장 나다울 수 있었고 그 어디에 있을 때보다 편했어요. 내가 얼만큼 좋아했고 얼만큼 정들었는지 그건 모든 게 사라졌을 때야 비로소 체감한다는 것도 다시금 느꼈어요. 하지만 이 마지막도 어느 것에서는 시작이라는 첫 계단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 영상은 그 두 번째 계단에서 인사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